의성마늘, 왜 특별할까요? 의성에는 최초의 화산산인 금성산이 위치해 있고 모암이 혈암으로 구성된 토양입니다. 다른 마늘 재배 지역보다 일교차가 큰 기후로 강수량 또한 적어 우수한 품질의 마늘이 생산되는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의성 마늘에는 매운맛, 쓴맛, 신맛, 짠맛, 단맛 등 다섯 가지 맛이 고루 함유되어 맛이 우수하고 무기질이 풍부하여 타 지역 대비 저장성이 높습니다. 이 특별한 마늘의 주산지인 의성에서 백 퍼센트 국내산 의성 마늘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이십 년 이상 마늘 가공 사업만을 직접 영위하고 있는 기업, 바로 우일농산 영농조합법인이 있습니다. 우일농산은 지역 농가에서 우수한 품질의 마늘을 수매하여 생산 단계의 오염 요인을 최소화하고 품질의 향상과 유통까지의 모든 과정을 직접 하여 비용 절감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마늘의 건조부터 보관관리, 검사, 선별, 위생적인 살균 방법 등으로 녹변, 갈변 현상을 방지하는 우이농산만의 기술과 노하우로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일 인 가구와 캠핑 인구 증가 트렌드에 맞춘 소량화 제품과 분말 마늘 제품 등의 기술을 접목하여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설립된 우일농산은 이천이십일 년 연 이천오백 톤의 마늘을 가공하는 업체로 성장하였습니다. 산지 소규모 농가 및 생산자 단체 물량을 상시 입고 여덟 개 동 이천오백 톤 저장이 가능한 창고에 보관하여 중간 유통 과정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우이농산으로 입고된 마늘은 최신 자동 설비를 거쳐 고품질의 깐마늘로 일일 육 톤 이상 생산이 가능합니다.
산지에서 직접 수매한 마늘을 건조실에서 칠 일 이상 관리하고 분석실에서 실험 후 합격한 마늘만 선별하여 자동 탈피기, 색채 선별기로 작업을 하여 신선한 깐마늘을 생산합니다.
깐마늘 공정을 거친 마늘은 칠십오 도의 삼 단 살균 시설에서 세척되어 마늘 입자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분쇄 시설에서 잘게 다져집니다. 분쇄된 마늘은 자동 포장기로 포장되어 라벨링되어 금속 검출기를 통과 후 저온 창고로 이동되고 전 공정 스마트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으며 자체 기술 개발로 최장 육십 일까지 보관이 가능한 고품질의 제품이 생산됩니다.
우리가 생산하는 다진 마늘은 크게 보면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신축 이전하여 살균 세척 등 모든 공정에서 검증된 설비를 갖추고 있어서 위생적인 제품 생산이 가능하고, 둘째, 깐마늘과 다진 마늘을 함께 생산하고 있어 원가 절감 및 신선도를 높일 수 있고, 셋째, 마늘을 칠 일 이상 건조 숙성하여 합격한 깐마늘로만 다진 마늘 원료로 사용하여 녹변, 갈변이 발생하지 않아 냉장고 보관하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제품은 마늘의 고유한 매운맛을 더욱 느낄 수 있고 한국의 대표 다진 마늘을 생산한다고 자부합니다. 특히 의성토종 다진 마늘로 만든 제품은 첨가물 없이 의성 마늘로만 백 퍼센트 만들어서 알싸하고 감칠맛이 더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일 등 다진 마늘이 이마트 등 전국 매장에 판매된다고 생각하니 자부심이 느껴집니다.
생산된 제품은 자체 차량으로 이마트, 홈플러스, 코스트코, 맑은물에 식자재 마트 등 전국의 대형 유통점 오십 개소에 신뢰하며 먹을 수 있는 안전하고 신선한 제품으로 소비자들에게 전달됩니다. 우일농산 영농조합법인은 피마늘 보관, 깐마늘 및 다진 마늘의 모든 공정을 직접 처리하여 원가 절감을 통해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의성 토종 통마늘은 삼십 개, 백 개 포장으로 온라인 및 전국 대형마트 등에 납품하고, 의성 토종 깐마늘은 이백 그램, 오백 그램 소형 포장에서 이십 킬로그램 대형 포장까지 다양하게 판매 중이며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슬라이스 제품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다진 마늘은 백 그램 소포장부터 십 킬로그램 대형 포장까지, 포장 역시 고급형 용기와 보급형 비닐 포장으로 다양하게 공급이 가능하며 품종 또한 의성 토종 마늘인 한지형과 난지형 마늘인 대소종과 남도종을 모두 취급하고 있습니다. 국내산 마늘 가공 유통사업을 선도하여 육 차 산업 인증업체로 성장하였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직접 저희들이 농가에서 매입을 하고 저희가 직접 보관을 하여 일 년 내내 안정적인 가격과 안정적인 물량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일농산은 다진 마늘, 깐마늘 뿐만 아니라 냉동 다진 마늘이라든지 또 마늘 장아찌 소스, 드레싱 소스, 또한 김치 소스 등 다양한 제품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앞으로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사업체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최상의 품질을 위해 뛰는 마늘 가공과 유통의 선두주자, 우일농산 영농조합 법인입니다.
우일농산 영농조합법인은 경북 의성의 사회적 기업으로서 지역 농산물 판매 확대를 위한 도전과 지역 내 일자리 창출 및 사회공헌에도 지속적인 노력을 기하고 있습니다.